IS땡땡땡님이 네이버 스토팜에 올려주신 구매평입니다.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.
변비가 심해서 반신반의로 처음엔 20호를 주문해서 먹었습니다. 똥 싸다 기절할 정도는 아니지만 매일매일 하루 한두 번 화장실을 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속이 편하고 좋아요. 비록 황금똥은 아니지만 매일매일 갈 수 있음에 감사하고 매우 만족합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20호, 지금은 밥 먹듯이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에 120호를 주문해서 먹고 있습니다.
IS땡땡땡님은 이 똥 때문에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신 분 같습니다. 그렇게 보입니다. 소문처럼 그렇게 똥 싸다 기절한 분도 아니고 본인 소개에, 그리고 또 황금색 변도 아닌데 아무튼 하루에 한두 번을 편안하게 봤다. 특히 이렇게 구매 후기를 올려주신 분들 보면 특히 고생을 참 많이 하신 분들이 올려주십니다. 이게 고생고생하다가 이렇게 편하게 똥을 생산했을 때 그 어떤 행복함 또 해방감, 이 부분을 정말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 똥 문제는 이렇게 쉽게 누구한테 이렇게 자랑할 수도 없고, 이 그야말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소리치고 싶은, 아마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이 똥도 해결됐고 또 마음도 푸시고 마음껏 SNS에 저희 똥 구매 후기 올려주시면 그야말로 이 선물도 받아가는 일석삼조 많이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를 드립니다.